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잠언 영어 성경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Unit one hundred eighty-eight Think Before You Speak, 말하기 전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Unit one hundred eighty-nine The Mind-Body Connection, 몸과 마음의 연결 이란 제목으로 잠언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 버전으로 듣고 시작할게요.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자, 지금 주어가 눈의 밝음이죠. 눈이 밝은 거. 눈에서 빛이 나는 게 아니라 눈이 밝은 거. 그게 바로 rejoices the heart. 마음을 어떻게 한다? rejoice라는 단어는 자동사로 뭔가를 크게 기뻐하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타동사로는 뭔가를 기쁘게 하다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마음을 크게 기쁘게 만드는 겁니다. 뭐가요? 눈이 밝은 것. 단순히 시력이 좋은 것을 의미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죠? 대신 눈이 건강하게 밝게 잘 볼 수 있는 것. 그게 마음을 기쁘게 한다고 했고요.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좋은 소식은 gives health, 건강을 줍니다. 누구에게? To the bones. 뼈들에게 건강을 주는 것이 바로 좋은 소식이다. 뼈 건강에 좋은 거 요즘 티비에서 많이 광고를 하던데 오늘 성경 말씀에서는 good news, 좋은 소식이라고 하죠. 멀리서 들려오는 좋은 기별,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는 기다렸던 소식, 그런 것들일 수 있겠죠. 그러면 먼저 연습을 하겠습니다. 짧은 단위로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전체 말씀 듣고 따라하겠습니다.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개역 한글 말씀으로 읽어볼게요. 눈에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영어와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눈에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다음은 비비이 버전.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주어는 아까랑 같은 것 같은데 눈이 밝은 거, 그것이 is a joy, 기쁨입니다. 누구에게? To the heart. 마음에게 기쁨이 되는 것이 바로 눈이 밝은 거. 그리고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좋은 소식은 오형식 문장 나왔죠? 뭐를? 뼈들을 fat. 자, 이게 뚱뚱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한번 했었죠? 이 fat은 살찐, 기름진 그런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뜻이죠. 그래서 뼈를 윤택하고 건강하고 기름지게 만드는 것이 바로 좋은 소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또 연습을 하겠습니다. 짧은 단위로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전체 말씀 듣고 연습하겠습니다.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우리말과 영어 비교해서 들어보세요. 눈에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버전별로 비교를 해보면 웹 버전에서는 The light of the eyes rejoices the heart. 비비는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주어는 같고 눈에 밝은 것이 rejoices the heart, 마음을 기쁘게 하는 것 is a joy to the heart, 마음의 기쁨인 것. 이해되시죠? 삼형식과 이형식의 문장 차이가 되겠고요. 다음 보면 Good news gives health to the bones. 이거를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
이번에는 삼형식과 오형식의 차이네요. 주어는 good news로 같은데 웹 버전에서는 gives라는 수여 동사를 썼지만 간접 목적어가 먼저 나온 게 아니고 직접 목적어가 먼저 나왔기 때문에 뒤에 to 전치사가 나온 거죠. 뼈들에게 건강을 준다. 비비에서는 좋은 소식이 뼈들을 기름지게 윤택하게 만든다. Is it clear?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비비 버전을 영국식 발음으로 듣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The Mind-Body Connection, 몸과 마음의 연결. 오늘의 제목을 정의를 하면 Our minds can affect how healthy our bodies are. 즉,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신체가 얼마나 건강한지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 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의하면 눈이 밝으면 마음을 기쁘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 관리를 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런 편이지만 티비나 컴퓨터 모니터를 오래 자주 보는 편이어서 눈 피로를 많이 느낍니다. 루테인 같은 영양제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을 자주 바라보고 눈을 쉬게 하는 것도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뒷담화나 슬픈 소식을 듣는 것과는 반대로 칭찬이나 즐거운 소식을 듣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뼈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가급적이면 그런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게 좋겠죠? 하지만 우리 현실은 그렇지 않은 소음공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good news는 복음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죠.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자녀로 천국 시민으로 만들어 주셨다는 생각이 또한 우리의 온 몸과 마음에 기쁨과 평안을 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기뻐하며 건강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light of the eyes is a joy to the heart, and good news makes the bones fat.